아이고 아이고.
이렇게 연습 못하는 이렇게 연습 못하는 나, 나 두 개 잘해.
아이고 아이고. 자, 자 시작합니다.
음, 그러면 다 못하면 어떡해. 나 다, 다 못하는데 어떡해. 철이 운디 이제 철이 운다.
괜찮아 괜찮아.
두 번 남았습니다.
나 내가 뭐 잘못한 거 있어요?
두 번 남았습니다.
아니야 오빠 우리 설거지 잘해. 어 설거 잘해.
한 번 남았습니다.
우리 설거지 하고 싶었다고.
싶었다고.
뭔가 이렇게 안 되냐? 아까 잘 되더니.
그러니까 너무 오랜만이잖아 우리가.
한 번 남았습니다.
주는 거지.
화이팅! 아, 아,
아유. 사람들이
오.
여유 있어.
모른다 이거를 또.
건딸이야 건딸.
여유 연습이니까 이제 시작.
자 플레이.
야 우리 빵점이야 그럼?
어, 빵점이야 빵점이야.
1점이야?
오 잘했어.
됐다.
들어갔다 들어갔다.
아우.
어?
들어간다 이제.
왜요?
아니야?
누나, 어차피 어차피
어.
현정아 비가 타면 좀 뒤에 타도 돼.
오.
이거 연습 아니라고 하자.
이거 연습 아니야. 이거 연습이에요?
자, 스타트.
어 연습이지 지금.
왜 그냥 할 거야 나.
어, 연습 아니래 이거 이거 넘거래.
아, 1점 1점.
이거 넘거래.
1점.
어 넘거래. 이번이 연습일 수도 있어.
아!
이번이 연습이야.
1점 아니 빵점
괜찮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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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팅 화이팅. 응.
아!
빵점
괜찮아 괜찮아 괜찮아.
어 한 번 남았어 해봐.
오빠 운전 잘하네.
빵점
멋있다.
세 번, 세 번. 자, 세 번.
세 번 다 넣어도 우리가 이기잖아
아니지. 아, 해, 일단 해, 일단 해.
아니야 세번 다는 동점.
아, 너 일단 너.
괜찮아 맞다고 해줘. 맞다고 해줘.
야, 야, 야.
일로와 일로와 일로와.
인정
어, 세 번 다 넣으면 다시야.
인정 세 번 다 넣으면 다는 인정.